정말 참 힘든 시장입니다. 하루 급등, 하루 급락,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거래소 시장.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연 4일째 오르면서, 나흘째 오르면서 연중 고점을 경신한 코스닥 시장. 과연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우리 김종철 대표님 통해서 시장 한수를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종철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코스피 시장은 여전히 우리 남현수 소장님이 아주 중요한 표현하셨어요. 어젠가 고지를 탈환하는 전투 같다 그랬는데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고지 전투죠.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낮과 밤에 고지의 주인이 바뀐다고 지금 3,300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는 매수세가 이겼다가 하루는 매도세가 이겼다가 굉장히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또 대단한 일은 사실 미국에서 발생됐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나라는 7월 1일이잖아요. 근데 미국은 6월 말이죠. 우리가 보통 매매했을 때 그 펀드매들의 수익률은 그러니까 월중, 그러니까 쉽게 해서 뭐 6월 15일 날 누가 많이 벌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6월 말에 누가 많이 벌었다. 그렇죠? 특히 그 중에서도 월간 수익률 중에서도 분기 3월, 6월, 9월, 12월. 특히 그 중에서도 6월 달 바로 오늘 아침에 마감된 미국 증시가 분기 말이었거든요. 그러면 펀드 매니저들의 수익률도 수익률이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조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주식과 채권, 기타 어디 비중을 만약에 5대5로 넣었다. 근데 올해 아시다시피 주시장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5대5의 비중이 금액으로 보면 쉽게 해서 아주 예를 듣게 한다면은 6대 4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5대5로 맞춰놔야겠죠. 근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이 견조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미국 시장이 골디락스 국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우리는 상대적으로 코스피 쪽이 상당히 조정받고 있는데 우리가 원래는 7월 달부터는 거리두기 제한에 대해서 좀 완화되는 내용도 있었는데 최근에 코로나19의 확산 문제가 다시 대두가 되면서 이게 뒤로 연결됐어요. 그러니까 이와 연결된 종목군단들은 우리 아직까지 조정을 받고 있고 또 하나는 기초 분석상으로도 조정받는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현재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역시 지금의 주가 흐름은 아직 본격적으로 주가가 위로 움직이지는 않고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모습들은 이상한 모습이 아니고 더군다나 좀 화면 한번 보시면요. 코스피는 조정을 주고 있는데 코스닥은 여전히 위로 올라가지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상대 강도라는 것이 등장하게 되는데 상대 강도의 모습 보면은 코스피 시장은 오늘 월초 대비 발해 방향이 아래 아마 자동으로 파란 색깔 보이시죠? 이쪽을 제가 한번 표시해 볼까요? 이쪽을 보시면 이쪽은 자동적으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시장의 매기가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에 쏠렸을 뿐이지 여전히 시장의 모습은 현재 주가 흐름에서 끝난 부분은 아니죠. 더군다나 이제 다가오는 고용을 보고서 주가가 또 한번 왔다 갔다 하겠지만 결국 이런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주가가 여기서 끝난 부분이 아니라 조정받고 난 이후에 더 가기 위한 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코스피는 아직까지 아무 이상이 없는데 코스닥은 조금 저한테 시간이 됐으니까 조금만 어려운 거 한번 해볼게요. 얘가 지금 올선에 이렇게 body를 주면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나오면 조정을 주면서 약간 쉬었다 갈 수가 있어요. 그게 하나가 뭐냐면 장대 음봉을 주거나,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보시면 올라가다 이렇게 보시면 왜 캔들이 막 장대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쭉 가다 보시면 이런 거 뭐 흑산병 정도 나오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대 음봉을 주거나 그러면은 주가 올라가다 한 차례 쉴 때가 있어요. 이렇게 장대 음봉을 주거나 아니면 올선 아래 body cross 일봉의 캔들이 가라앉았을 때 그런 모습을 주는데 오늘 지금 얘를 보면은 3300선에서 고지전투가 부르다가 결국은 5선 아래 내려가면서 마디존이 형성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마디존은 정거장이지 종착역 아니에요. 대신 상대 강도로 오늘까지 보면은 현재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이 강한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코스닥을 이루는 주요 종목을 보면 제약바이오 섹터 종목군들, 그죠? 이게 지금 한 축을 다루고 있고요. 근데 누차 얘기하고 있었던 우리가 소부장이나 뭐 자동차 부품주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여기에 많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제가 이렇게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형이 먼저 아우 먼저 굵을 뿐이지 괜찮다. 왜? 가장 중요한 상위 개념 미국을 보면은 오늘 분기 말인데도 뒤에 가서 주가가 밀리거나 그런 현상이 안 나타났다는 점, 골드락스가 여기서 진행된다는 점, 그런 측면에서는 또 정도 코스닥이 그동안에 좀 덜 갔었잖아요. 먼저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또다시 코스피가 올라가는 형이 먼저 아우 먼저 장이 좀 더 전개될 것 같겠고요. 다만 3,400원 중심에서는 고지 전투는 좀 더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이런 가지서 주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성화학. 자, 효성화학 이전에 그냥 효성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효성그룹 종목군들은 최근에 실적들이 굉장히 좋고요. 특히 친환경 관련해서 수소 경제 오래 남은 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효성 첨단 같은 경우는 워낙 여러 개 많이 말씀드렸는데 꾸준하게 강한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오늘 지금 주가가 월초 대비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 뭘 보셔야 되냐면 이번 월초에 월초 대비 위로 종목을 움직이는 종목을 잘 보시죠. 이게 주도 종목입니다. 얘들은 역시 미국발, 그다음에 유럽발, 요런 그 실적에 대한 부분이 높기 때문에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좋습니다. 그런데 나이백, 뭐 이건 아주 이름도 외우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속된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많이 많이 발전되면 재수 쓰면 나이가 100살이 아니라 나이가 한 200살, 나 200, 200까지 살 수 있다는 게 나오는데 나이백이 아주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건 이미 국고초에서 설명드렸던 부분이었죠. 이걸 하나 꿀팁 하나 얘기할게요. 요렇게 주가가, 이건 뭐 물론 개별적인 재료도 있지만 이렇게 주가 박스권으로 이루다가 이렇게 장대양을 보였을 때 이런 종목이 이렇게 주도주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근데 아이박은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 mRNA, 소위 메신저 리버액션에 관련돼서 특허 문제가 돼 있으면서 굉장히 강하죠. 이렇게 월초 위로 올라간 종목은 굉장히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삼성 SDI, 이것도 참 많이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뭐 물론 2차 전지 좋고 다 좋은데 중대형 전지의 흑자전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역시 기관종 주고 올라가고 있고 이런 종목군들은 친환경 관련된 종목에서 꼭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마틴게일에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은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 코스피는 고지전투가 발생되고 있고요. 먼저 코스닥이 올라가고 있다. 아주 좋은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고맙습니다.